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리플 조만간 큰 게 해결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기다려왔던 대상승이 이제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 드디어 찾아왔어요. 그럼 어떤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시죠. 우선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십만 달러까지 오를 거라고 전망했는데 국내에서는 대략 삼억까지 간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을 한 게 아니라 지금 트럼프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해왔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규제 방식이라든지 시장 접근 방식이 점차 친화적으로 전환되고 있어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가능해졌다는 거죠. 지금 전세계 경제 상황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 점차 심해지고 있다 보니 비트코인이 헤지 역할을 할 거라는 건데요. 뭐 사이버 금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최근 금의 시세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금이 오를 때 비트코인도 따라가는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인데, 갈링하우스의 인터뷰에서는 추가적으로 리플 또한 삼 년에 걸쳐 큰 상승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소송에 대한 문제가 이번에 정말로 마무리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리플과 에스이씨 삼 년이 넘게 법적 분쟁을 이어오고 있고 이게 리플의 가장 큰 악재이자 성장을 저하시키는 요인이죠. 최근 리플과 에스이씨는 사월 십일 날 항소 절차 중단 및 합의 준비를 위한 공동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는데 십육 일 전후로 리플의 소송이 공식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합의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한데 합의가 되면 같은 내용으로는 소송을 걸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럼 이티에프의 승인도 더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기관의 리플 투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리플의 역대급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최근 오천억 원 이상의 리플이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이동했는데요. 이티에프를 위해 장외거래의 가능성이 있고 큰 이슈가 터지기 전 내부적으로 비밀리에 코인을 옮겨두는 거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움직임 이후에 항상 큰 이슈가 터졌다는 거고 지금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시장 자체는 불안불안합니다. 하지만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건 이번 연도가 지나기 전에 무조건 비트코인을 필두로 코인 시장의 불장이 찾아올 거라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게 지금 모든 지표, 전문가들의 전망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조금 아쉬운 건 리플이 천 원도 안 될 땐 그 누구도 쳐다보지 않다가 막상 사천 원이 넘어가니까 그때야 이제 투자해볼까 생각한다는 겁니다. 지금 코인들이 저점일 때 미리미리 챙겨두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고, 이번 연도 단기간 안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은 돈을 벌어줄 코인 어떤 게 있는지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코인 투자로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정확하게는 소액으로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요.
그리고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단돈 오천 원, 내 집 마련의 꿈을 위해 매주 로또 한 장을 사는 돈입니다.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매주 투자하는 귀한 오천 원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이 있다면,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신흥부자를 만들어준 투자 방법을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가 아닌 코인 투자에 오천 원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어떠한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오직 진실, 팩트로 확인된 자료들과 분석으로 정확한 내용 전달의 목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강찬혁의 코인 유튜브는 절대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나 유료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나 각종 언론 기사들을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차라리 부자가 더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라면 애초에 관심도 없었을 텐데 우리 같은 똑같은 서민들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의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은 조금만 찾아봐도 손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코인으로 큰 부를 이룬 신흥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거 당장 검색만 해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수중에 단돈 백만 원도 없던 사람이 한 달 만에 백억을 벌었던 실제 사례들, 심지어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많이 벌어서 강남 유명 클럽에서 하루에 일억을 썼다느니, 억소리 나는 슈퍼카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느니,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에서만 가능한 이야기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 없고 사기꾼들이 떠도는 헛소리로 느껴지기만 합니다. 또 주변에 코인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길래 나도 투자해봤는데 수억, 수백억을 벌었다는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벌었다는 건지, 나도 똑같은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을 투자하는데 나는 그닥 번 돈도 없고 물리기만 하는 상황에 대체 그들은 그 많은 돈들을 도대체 어디서 벌었다는 것일까? 지금으로부터 약 팔 년 전 초창기에 매수했던 사람들 말고는 지금도 수백, 수천 배를 벌고 있다는 거 거짓말 아닌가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거 확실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투자 방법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될 코인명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얘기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 되고 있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열심히 영상 만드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일론 머스크의 장난이었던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오천원 만원에 불과한 돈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오는 기적 같은 시장이 바로 이 밈코인 시장 되겠습니다.
먼저 현재 방송하는 저는 차트를 분석하며 냉정하게 시장을 판단하고 투자에 진입하는 일명 트레이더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주식부터 암호화폐에 이르기까지 저는 약 십삼 년의 시간 동안 차트를 분석하고 시장의 흐름을 읽어가면서 오랜 시간 트레이딩으로 자산을 불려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밈코인이라는 존재 자체를 부정해왔고 도지와 시바이누 투자자를 비웃었던 사람이 제 자신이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별 생각 없이 산 밈코인 하나가 그동안 쌓아왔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왜냐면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차트와 싸워가며 벌어들인 돈보다 우연히 소액으로 사놨던 밈코인으로 단 몇 개월 만에 번 돈이 훨씬 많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밈코인 시장이 참으로 어이없으면서도 재미있었던 이유는 장세나 세계 경제 흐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독보적인 시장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만 보셔도 비트코인의 하락에 모든 코인들이 따라 폭락을 했을 당시 수천 배를 폭등한 페페코인이 그중 하나가 되겠고, 올해 역시 부진했던 알트코인들과 다르게 빗썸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역시도 수백 배의 상승을 보여줬었죠. 트럼프를 모티브로 만든 마가코인 역시 오십만 프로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다 밈코인 시장에서 일어난 일들이고 비트코인과 미국 증시 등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가고 있는 밈코인 시장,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갑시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밈코인이란 인터넷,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유행하는 것에서 영감을 받고 만들게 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나 틱톡만 보시더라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챌린지, 누구나 따라하기 쉽고 따라하고 싶은 유행, 이것을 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밈코인은 도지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 아니라 특정 정치인부터 인기 있는 그 어떤 소재까지, 심지어 유명한 해외 프로축구 구단의 코인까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가 뛰는 토트넘 구단의 코인도 있어요. 여기서 투자에 보수적인 분들이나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무슨 기업에서 발행된 것도 아니고 기술력도 있는 것도 아닌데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하나만으로 투자하는 게 말이 안 된다. 만 원짜리 한 장도 아깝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는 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다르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은 열광하는 데 비해 투자 경력이 길고 투자처를 공부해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중견 투자자들에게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밈코인의 시초라 불리는 도지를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 지금 코인 시장만 놓고 봤을 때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최상위에 위치하고 있죠. 도지는 얼마에 발행되었을까요? 우리 돈 영 점 삼 원에 시작했습니다. 개당 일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당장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십이 원에 불과했던 코인이 팔백팔십 원까지 올랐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게 아니냐, 테슬라 결제 등으로 미끼를 던져 끌어모은 것이다, 이런 단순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돈을 벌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남긴 겁니다. 이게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야, 이렇게 말이죠. 우리는 여기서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만 건드렸을까요? 실제로 본인 트위터에 언급을 하면서 폭등을 이끌어낸 밈코인들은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오로지 도지 하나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보이지 않았던 거죠. 당시 시장 반응만 봐도 알 수 있던 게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 같은 코인들을 트윗에 언급하면 손가락질하고 욕하기 바빴죠. 하지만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시바이누를 구매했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출시 당시 어땠나요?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했던 거, 예전에 코인을 투자하셨던 분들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시바이누는 도지를 따라한 짝퉁이다. 시바이누 저러다 결국 상폐되고 망할 것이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단 일 년 만에 구억 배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고, 내가 단돈 만 원만 투자했어도 이십억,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일조를 벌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요. 밈코인들이 탄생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신흥 부자들의 탄생 기사가 쏟아졌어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 태생부터 지켜봐왔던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트윗으로 언급한 것도 폭등에 한몫을 했습니다만, 시바이누 하나만 놓고 본다면 밈코인 투자의 새로운 열풍을 시작한 것은 도지가 아니라 시바이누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로 돌아가서 그 어떤 기능도 기술력조차도 없는 강아지 모양이 귀여울 뿐인 도지를 일론 머스크가 온갖 미끼를 던져가며 가격을 끌어올려 메이저 코인들과 대등한 시총까지 만들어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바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투자 시장, 즉 주식부터 이어져 코인 시장까지 장악을 시작한 투자 형태. 돈도 있는 놈은 많이 번다, 이 암묵적인 규칙을 완전히 지워버린 거죠. 시대가 바뀌었고 더 이상 대중들은 기존의 시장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만들어갈 수 있고 가격도 자유롭게 끌어올릴 수 있다. 그걸 반영한 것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참 어찌 보면 시대가 멋지지 않습니까? 유행과 대중의 힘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유일무이한 시대. 가진 돈이 적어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시대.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수년 뒤에 그때 만 원이라도 사볼걸 하는 후회가 몰려오는 그 순간을 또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관과 세력의 장난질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청정구역인 시장에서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만 원으로 십억을 벌 수 있는 투자시장.
젊은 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투자 형태를 안 좋게 보고 비난할 게 아니라 함께 발만 맞출 수 있어도 통장 잔고가 몇 배로 늘어날 확률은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재밌는 건 도지부터 시바이누, 페페코인, 그리고 봉크코인까지 수백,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하는 코인들이 매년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이 투자 방법과 해당 종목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가 아직도 블루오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도 영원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빠르게 로또에 버릴 돈 오천 원이라도 담아놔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일 년 정도만 지나면 시장도 완전히 개방될 것이고 밈코인에 열광하는 세대가 흥미를 잃기 시작하면 지금 업비트에서 코인 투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투자판이 되겠죠. 지금 투자자들이 몰리지도 않고 정확히는 몰릴 수 없는 이유는 정보를 알 수 있는 길이 거의 없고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밈코인에 투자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었으면 수천, 수만 배의 수익을 낼 수 없었겠죠. 당장 그 유명한 바이낸스 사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되면 매수하지 뭐, 이렇게 속편하게 기다리시는 분 분명 있으실 텐데 여러분, 업비트에 올라올 때쯤 되면 오를 만큼 올라서 오는 겁니다. 코인을 투자하는 우리의 목적은 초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사놓고 수천, 수만 배를 폭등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고 올라타려는 개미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당연히 물량을 넘기고 나오는 방식을 유지해야 됩니다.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페페, 심슨 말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루에 수백 프로 상승하는 밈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뭘 알아야 사지. 그래, 듣고 보니 이번에 밈코인이라는 것을 한번 사볼만 하다는 건 알겠어. 그런데 찾아보니 밈코인이라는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닌데 이 중에 대체 뭘 잡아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겠죠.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 중 어떤 종목에 주목하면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상승이 나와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봉크코인, 페페코인, 플로키코인 등 기존 폭등을 한번 거친 종목들은 시세가 분출된 것으로 판단해서 제외하고요. 개인적으로 괜찮게 보고 있고 큰 폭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는 종목들을 지금부터 세 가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이피유, 페페 언차인드라고 이미 많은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코인은 사전 판매 목표인 이천만 달러를 달성하며 시장에 관심을 모았고, 기존 페페코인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이 개구리 캐릭터에 대한 인기로 강력한 커뮤니티 기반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밈코인은 일종의 엔에프티의 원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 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말씀드린 페페 언체인드 역시 무한한 가능성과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 만큼 한 번씩 검색해 보실 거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에이아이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두 가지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 기존 도지코인의 홀더들도 대다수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이미 사전 판매도 대성공을 거두었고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 신뢰도 역시 매우 높은 편으로 큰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성장력을 높게 평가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로 오백 배 성장도 가능하겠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코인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소수의 전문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자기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지켜봐왔는데요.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밈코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 코인이 되겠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어 행복한 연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풍족하게 보내실 수 있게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최근 유료방 업자들이 저를 사칭해 종목을 빌미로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오백 배의 성장이 가능한 이 코인명이 과연 무엇일까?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 먼저 발송해주세요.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위 번호로 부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부자 문자 먼저 발송해주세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주셔서 번호 남겨주시면 보다 빠르게 도움드릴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간혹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저 서울 살고 있어요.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기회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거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큰돈 넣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밈코인이 이끌어가는 흐름에 한번 맡겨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